안녕하세요. 도테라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레몬오일의 효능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도테라 레몬오일은 이태리 시칠리아산 레몬의 신선한 껍질에서 추출한 오일로 몸과 마음에 활력을 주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오일입니다. 15ml 도테라 레몬 에센셜 오일 한 병에는 약 3.2kg의 레몬 껍질이 사용되며 개수로는 약 75개 분량이랍니다. 레몬에 알려진 효능인 체내 지방 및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되며 뛰어난 항균 효과와 세정력으로 가정에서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오일입니다. 그럼 레몬 오일의 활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레몬수 마시기입니다. 스텐 텀블러나 유리잔, 머그컵에 500ml 생수를 붓고 2대3 방울의 도테라 레몬 오일을 넣어 마십니다. 그 외 에이드나 주스, 맥주, 샐러드 드레싱에 넣어 드셔도 좋아요. 둘째, 청소하기입니다. 스프레이병에 도테라 레몬 오일을 적당히 떨어뜨리고 물로 채운 뒤 후드 청소나 식탁, 싱크대 등에 사용하시면 기름때 제거에 효과적이에요. 셋째, 과일이나 야채를 드실 때 도테라 레몬 오일을 떨어뜨려 세척해서 드세요. 넷째, 화장품에 넣어 쓰기입니다. 레몬 오일은 미백에 효과가 있으니 나이트 케어에 도테라 레몬 오일을 한 방울씩 섞어 사용해보세요. 정말 쓰임많은 도테라 레몬 오일로 건강하고 활력 있는 노케미 라이프 누려보세요. 지금까지 도테라 오일 알려주는 벨린다였습니다.